Yeah.
Yes!
난 이 모자.
하니 언니가 이 가방이 있는데 제가 엄청 따라 사고 싶었거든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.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보라색, 오늘도 연보라색 입었어요. 연보라색으로 샀어요. 보여드릴게요. 아까 뭐지? 다니 언니랑 하니 언니가 무슨 예쁜 예쁜 볼? 볼 파는데 들어갔거든요.
뭐야, 왜 이렇게 뽕나시게.
저 셀카 도전해봐도 돼요? 저 다 나오게 한번 성공해보고 싶어요.
The headphones that I bought for myself. 나 지금 너무 힙한데? 제 샌드위치 먹어보겠습니다.